그래, 아까 한 거 다시 해봐라 그래. 네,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, 네.
화이트데이 축하합니다.
아,
화이트데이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야, 이 또라이.
사랑하는 와이프의 화이트데이 축하합니다.
뭐야?
응?
뭐야, 이거?
화이트데이라서 선물 준비했지.
뭐야, 이게?
탕후루.
아, 또라이. 이거 무슨 탕후루야?
딱 보면 몰라?
아, 야, 내가 보는 게 맞나, 지금 이게?
응.
이게 맞는 기가? 왜? 그 표정 뭐야?
오늘 화이트데이라고 아침부터 탕후루 만드는 법 검색해서
<laughs> 닭가슴살로 탕후루 한 거야, 지금?
세 번 실패하고
아, 세 번이나 실패했어?
지금도 사실 막 그렇게까지 딱딱한 건 아닌데 닭가슴살 안에서 계속 수분이 나와가지고 완전히 딱딱하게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설탕 코팅은 제대로 된 것 같아.
어. <laughs> 저 웃는 거 왜 이렇게 열받지? 언제부터 이거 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?
오늘 아침에 운동하면서 내가 생각한 건데?
누가 아이디어 준 거야? 갑자기 왜 이런 생각을 했어? 아, 궁금해서, 순수하게 궁금해서.
화이트데이 챙겨줘도 지랄이야. <laughs>
아이, 이렇게 챙겨주면 누가 지랄 안 하는데, 오빠야!
아니 왜 그러면은 뭐 먹으려고? 사탕이라도 먹으려고?
어!
에이, 사탕처럼 달콤해.
사탕 줘! <laughs> 아! 오! 야, 이거 안에 후추야, 뭐야?
몰라?
원래 이렇게 생닭인 거지, 이거 지금? <laughs> 그래서 먹어봐야 되는 걸까?
뭐가 나한테 준 건 생각 안 해?
아, 아니, 그건 맛있는 거였지. 나쁘지 않았지, 그거는.
이것도 맛있는 거지?
먹어야 하지?
응. 아, 맛있겠다. 핫바 같다, 핫바.
와. 먹는다?
응? 딱딱이가 느껴져? 어, 있네.
아, 달아!
좋지? 단 거 좋잖아. 예상외로 맛있다, 그치? 예상외로 먹을만하다, 그치?
뭐라 그래야지, 이거? 이거 허브맛 닭가슴살 한 거지. 그냥 닭가슴살로 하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아.
단짠단짠 오졌다, 그치?
아, 먹어봐, 이거 봐봐. 맛이 씹으면 씹을수록
맛만 있구만.
맛있나?
응.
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. 진짜 맛있나, 오빠요?
응.
씹으면 씹을수록 맛이 좀 이상하지 않나?
씹으면 씹을수록 달달하네. 여심저격. 완벽한 여심저격.
아유, 최고의 남편이네.
리얼 화이트데이 닭가슴살. 맛있게 먹어.
아, 야, 이 설탕 결정 어떡할 거야, 이거.
좋지?
아, 행복하다, 오빠야.
화이트데이 축하합니다.
잘 먹을게. 너무, 너무 행복하다. 아, 여전히 복 받았네. <laughs> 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내가 몸짱 아줌마 같은데?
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장을 보고 왔습니다. 뭘 보고 왔는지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? 오이맛고추, 깻잎, 상추, <laughs> 시금치, 파채. 이게 파채가 또 닭가슴살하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. 맛있겠지?
네.
맛있을 것 같죠?
네.
두부, 콩나물. 야, 건강하다. 진짜 건강한 한상이다. 살은 안 찌겠다, 그지?
가만.
퍼렁채소 손질 끝. 와, 진짜 이거 하나하나 다 씻고 한다고 뒤지기 힘들었다, 씨. 얘네가 뭐 유기농이라 그래가지고 특히나 얘 씻다가 벌레를 너무 많이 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메 세상에 세상에. 아, 그래도 유기농이 좋은 거겠지? 그지?
하모.
This is Korean salad지. 그럼. 먹어볼래?
응.
아, 좀 싱거우면 얘기 싱거울 것 같기도 하고 근데
음.
어때?
맛있는데?
마늘 더 안 넣어도 되겠어?
마늘 향도 나.
마늘 향 더 났으면 좋겠지?
넌 좀 부족한 것 같아?
그 와중에 집에 온 택배를 뜯었는데 징글징글하다. 징글징글해 진짜. 이게 몇 개야 이게. 야, 냉장고에 다 들어가지도 않겠다. 냉동고에 몇 개야 이게. 아, 보기 싫어. <laughs> 먹이하고 이렇게 카피바라 박사 이렇게 책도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부산에 한번 갔었는데 동탄은 어떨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모형같이 생겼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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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
여기 있냐?
아니, 제 구경하고 있었어요. 제
와, 귀엽게 생겼다.
그 친구는요, 모카머리 타마린이라고 하는 모카머리 타마린이라고 하는 원숭이 친구예요.
<laughs> 아, 귀여워라. 너무 귀여워. 처음 봐요, 이런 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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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엽다. 어머, 이렇게. 너무 가까이서 보는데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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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<laughs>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
아니, 오빠가 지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아. <laughs>
애들이 잘 놀아주고 있는 중이네.
그죠? 어머, 한 마리 더 있다. 어머 어머 시상에. 저 또 있다.
온다, 온다, 온다. 뭐 재밌는 거 있는가 싶어서 온다.
그러니까. 왜 뭐야 이게?
아, 이게 키 제한이 있네. 효정이 안 되겠는데요?
아니 30.
한번 가봐봐.
제가 30 넘.
아, 잠깐만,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봐야지.
아니.
아니, 아니, 내려와야지, 거기서.
160 넘습니다, 선생님들 지금.
아니, 내려오셔야지, 여기서. 야, 약간 간당간당한데? 따라라라라, 라라라란, 라라라란, 따란, 딴, 따라란.
무슨 떡이 뭉쳐져가지고 자는 줄 알았네. 귀여워. 저 앵무새가 되게 똑똑한 앵무새일걸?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.
안녕, 안녕,
먹느라 바쁜데?
안녕.
어? 방금 무슨 소리 안 들렸어?
밑에 얘가 안녕. 우와, 주둥이 엄청 크다.
그러게요. 이게
우와.
야.
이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애잖아, 그치?
그러니까.
<laughs> 이것도 있네. 이거 카피바라인가 그거지?
어.
어, 그래.
<laughs>
어. 아, 나라?
새니까 알지. 새 아이가 새면 다 알지.
아니, 주둥이가 저렇게 크니까 날지 몰랐지.
그만할래, 이제 나갈래.
알아서 오나?
저기서 손 뻗고 있어봐.
오! 네. 네. 됐어요.
어머.
진짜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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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맛있죠? 맛있죠?
맛있죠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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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와! 우와!
우와.
우와!
왜 어땠는데?
어?
어땠는데?
딱 되게 스무스하게 이제 저 부리 컨트롤이 장난이 아니네.
어.
귀여워.
어머, 쳇바퀴 들리는 거 처음 본다. 막 떨어지네, 막 이렇게. 그러게.
일단 괴롭힘.
아, 집단 괴롭힘. 그리고 보초서는 애.
그렇지. 야, 선생님 오나 망 봐!
그러네. 아.
이거 망 보고 있는 거잖아, 지금.
<laughs> 망복을 그 아래서 이제 괴롭히고 있고. 야, 분업이 잘 돼 있다.
오!
어머, 어머.
<laughs>
다 먹었나?
팬 서비스 확실하네. 지금 부시래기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부시래기 드시고 계세요.
어.
<laughs>
안녕. 안녕. 안녕.
아니야, 자기가 알아서 날아가셔. 없다 싶으면 날아가셔. 날아가셨어. 자, 출발.
또 길 못 찾는다, 길 못 찾아.
엄청난 길치지 않습니까?
전혀 위화감 없이 보고 있습니다.
<laughs>
사이즈가 딱 맞습니다.
아, 키가 딱 맞네. 친구 만나네 지금.
야, 이거 빠르다. 재밌네, 수수수미. 야, 이게, 너무 재밌는데?
온 김에 그래도 그나마 다이어트식인 포케를 먹습니다. 연어 포케.
다이어트식이라고 하기엔 좀
건강한 나름 클린식.
그렇지.
진짜 클린식이다 이거는. 다 있을 거 다 있는 거.
맛있지?
응. 연어가 좋아.
닭이 더 좋지. 아, 크크. 그거 아닌데.
너무 먹고 싶었어. 이거 너무 먹고 싶어.
진짜 부산이 생각보다 너무 추웠어요. 갔다 와서 지금 반신욕 중입니다. 예, 스키틀 맛있겠지? 요즘 제가 얼마나 먹고 있는지 체크를 하기 위해서 쿠팡에서 요거 저울을 하나 샀어요. 전자저울을. 그래서 100g 딱 반 공기 분량만 먹습니다. 오케이, 딱 100. 밥, 미역국, 직접 만든 깻잎장아찌, 양념에 파무친 김치, 오이고추, 그다음에 상추입니다. 쌈장까지. 닭가슴살 비린내에 파묻힐 것 같아. 미쳐버릴 것 같아. 잘 먹겠습니다. 닭가슴살 먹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 이렇게 닭가슴살 잘라서 미역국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닭가슴살 미역국. 느끼하면 배가 되었군요. 오이고추가 맛이 괜찮네요. 너무 맛있는데? 뭐야? 내가 좀 너무 맛있다 이거. 어머. 깻잎 장아찌에 닭가슴살 싸서.
지쳤네. 지쳤어.
지금 몇 세트인데? 뭐야, 날 찍는 거야?
응. 왜 때리는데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어.
너무 멀다.
흔들리지 마. 우선 딱, 골반 딱 당겨. 위로, 배꼽으로 당겨. 그렇지. 그 상태에서 시작. 하나.
그렇지. 약간 그런 느낌으로. 리듬감을 따라서 천천히 내려.
오케이.